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이사야 사십팔 장입니다. 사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다 같이 이사야 사십팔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야곱의 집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너희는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으며 유다의 허리에서 나왔으며 야훼의 이름으로 맹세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기념하면서도 진실이 없고 공의가 없도다. 그들은 거룩한 성 출신이라고 스스로 부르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의지한다 하며 그의 이름이 만군의 야훼라고 하나 내가 예로부터 처음 일들을 알게 하였고 내 입에서 그것들이 나갔으며 또 내가 그것들을 듣게 하였고 내가 홀연히 행하여 그 일들이 이루어졌느니라. 내가 알거니와 너는 완고하며 네 목은 쇠의 힘줄이요 네 이마는 놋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예로부터 네게 알게 하였고 일이 이루기 전에 그것을 네게 듣게 하였느니라. 그것을 내가 듣게 하여 내가 이것을 내 신이 행한 바요 내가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이 명령한 바라 말하지 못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들었으니 이 모든 것을 보라. 너희가 선전하지 아니하겠느냐? 이제부터 내가 새 일 곧 네가 알지 못하던 은비한 일을 네게 듣게 하노니 이 일들은 지금 창조된 것이요 옛 것이 아니라. 오늘 이전에는 내가 듣지 못하였으니 이는 내가 말하기를 내가 이미 알았노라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과연 듣지도 못하였고 알지도 못하였으며 내 귀가 옛적부터 열리지 못하였나니 이는 내가 정녕 배신하여 모태에서부터 내가 배역한 자라 불린 줄을 내가 알았음이라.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노하기를 더디할 것이며 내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참고 너를 멸절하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나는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이를 이룰 것이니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 말씀으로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정말로 은혜 중에 은혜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사실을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고 세상과 짝하며 살아가는 이스라엘의 상황을 이사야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오늘 사십팔 장 사 절을 보면은 어마어마하게 말하죠. 한번 읽어보실까요? 다시. 내가 알거니와 너는 완고하며 네 목은 쇠의 힘줄이요 네 이마는 놋이라. 목은 쇠의 힘줄이고 이마는 놋이라. 철면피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그 앞부분에 뭐라고 그랬냐면 완고하다, 고집쟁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해도 뭐 내 삶의 경험상 그게 무슨 말이 맞느냐. 자기 경험을 강조하고 자기가 해왔던 방법을 강조합니다. 그러한 자를 완고하다 그럽니다. 신앙생활은 뭘 말할까요? 나의 완고함을 깨트리는 거죠. 말씀으로 깨트리고 기도하면서 깨트리고. 그러니까 말씀으로 안 깨트리고 기도로 안 깨트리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면서 깨트리지 않으니까 하나님 어떻게 하죠? 그냥 깨시는 거죠. 하나님 깨시는 방법이 뭐죠? 혼나는 겁니다. 혼줄 나고 나면 그때서 스스로 깨지잖아요. 참 미련합니다. 정말 우리들의 삶이 얼마나 미련한지 몰라요. 그럼 미리 스스로 말씀 안에서 깨는 훈련, 신앙생활이 너무 중요합니다. 목에 힘줄은 쇠붙이고 이마는 놋쇠나 다름없다. 팔 절에 보세요. <coughs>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정녕 배신하여 모태에서부터 내가 배역한 자라 불릴, 불린 줄을 내가 알았음이라. 배신하고 모태에서부터 배역한 자다. 아, 참 원죄를 안고 있다는 거죠. 원래 죄를 안고 있으니까 하는 생각이나 말이나 행동은 죄 가운데 거한다는 겁니다. 종교개혁자 칼빈은 우리 인간을 표현하기를 인간은 죄 짓는 공장이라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정말 리얼리티하죠, 그죠? 그리고 또 너무 구체적이지 않나요? 너무 맞는 말 같아요. 돌아서면 죄 지어요, 그죠? 은혜 받았는데 돌아서면 죄 짓습니다. 대형교회에서 그런 일이 꽤 일어나요. 그렇게 은혜 받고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차를 끌고 나오다가 서로 성도들끼리 실갱이 벌입니다. 이 참 묘하죠, 그죠? 인간의 연약함이란 어떤 것인지를 보여줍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교만과 완악함이 어떠한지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긍휼히 여기십니다. 긍휼히 여기시면서 하나님이 위로하시는 거죠. 어떻게 위로하시는지 보실래요? 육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들었으니 이 모든 것을 보라. 너희가 선전하지 아니하겠느냐. 이제부터 내가 새 일, 곧 네가 알지 못하던 은비한 일을 네게 듣게 하노니. 죄악 가운데 빠진 그들을 다 쓸어버려도 마땅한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참고 참고 참으시면서 그들을 품으십니다. 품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새 일을 행하겠다. 이제 너희들이 새 일을 들을 것이다. 기대하게 하는 거죠. 새 일을 행하리라. 절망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을 집중하면은 이 말씀이 내 가슴을 두들기잖아요. 기적의 사건은 평온한 가운데서 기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기적이 필요 없잖아요. 그냥 그렇게 살면 되니까. 언제 기적을 체험하죠? 절망 중에 절망을 느낄 때. 이러다가 내 인생 끝날 것만 같고 우리 가정 깨어질 것만 같고 자녀들 앞날이 완전히 망, 망쳐질 것만 같은 그 상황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부르짖고 매달리면 하나님 만지신다는 거죠. 새 일을 행하리라. 새 일을 니들이 듣게 되리라. 이 새 일은 이미 우리가 봤죠. 사십삼 장 십구 절에 뭐라고 그랬나요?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보라는 겁니다. 광야에 반드시 길을 내겠고 사막에 강을 내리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씀을 가슴판에 새겨가지고 새로운 농법을 개발했다고 그랬잖아요. 토라의 농법, 말씀 위에 선 농법. 하나님이 광야 길을 내신다고 하셨고 사막에 강을 내신다고 하셨다. 이 말씀은 이루어진다. 찾자는 거예요. 그래서 찾고 찾고 찾아서 점적 관수라는 법을 해서 긴 호수에 구멍을 뚫어가지고 물이 한두 방울 뚝뚝 떨어지는 것. 그 방법으로 쭉 사막을 깔았더니 초목지대가 됩니다. 우리 인생의 사막 같고 광야 같은 상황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지혜를 구하면 그런 역사를 맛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 인생에도, 내 자녀에게도, 내 가정에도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는 안 되는 일이 없다고 성서는 가르치는 겁니다.
그래서 옛 것을 버리고 새 것을 찾으라. 너희들이 이제 새 것을 바라보리라. 막 이게 소망을 던져주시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거죠. 이사야 사십팔 장 칠 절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일들은 지금 창조된 것이요 옛 것이 아니라 오늘 이전에는 내가 듣지 못하였으니 이는 내가 말하기를 내가 이미 알았노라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전혀 알지 못했고 전혀 찾을 길이 없었는데 하나님이 역사하심으로 새로운 것을 맛본다는 거죠. 새로운 것을 막 기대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 앗수르의 지배하에 있지만은 바벨론 나라 일어서기 전에 이미 이사야는 바벨론이 일어나서 앗수르를 멸망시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아서 바벨론 포로 끌고 갈 것이라는 것을 바라보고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것을 예언합니다. 그런데 예언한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벨론 칠십 년 차고 나면은 포로 칠십 년 이후에는 다시금 너희들을 돌려보내주겠다, 살려주겠다, 위로하고 격려의 메시지를 던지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어떻게 말씀하나요? 첫째로, 내가 너를 멸절하지 아니하리라. 망하게 두지 않겠다는 겁니다. 꼭 망할 것만 같은 상황에 놓여 있, 있으신가요? 그 얼음 속에 빠져 계신가요? 하나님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멸절하지 아니하리라. 육체적으로 힘들고 어렵고 병들고 경제적으로 어렵고 장애물이 있고 가정에 여러 가지 소란스러움이 있고 앞날에 어려운 일이 있고 미래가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 놓여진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멸절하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을 붙드셔야 돼요. 말씀 보실래요? 사십팔 장 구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노하기를 더디할 것이며 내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참고 너를 멸절하지 아니하리라. 더디할 것이며, 그죠? 노하기를 더디하고 참고 또 참고 또 참으리라. 하나님의 성품은 인내의 성품이잖아요. 우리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이 하나님을 배우는 거죠. 계속 참는 겁니다. 너무 힘들죠, 그죠? 그냥 하나님은 참으라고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성품은 늘 희망을 던지고 희망을 바라보면서 이 어려움을 이겨낸다는 겁니다. 미래에 천국 소망이 있으니까 그 소망을 앞당겨서 여기에서 과거 끈은 끊어버리고 희망을 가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무조건 참는다. 그럼 언젠가 길이 있겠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참고 또 참고 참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막 화가 나고 막 괴롭고 힘들고 그러면은 이 주기도문을 자꾸 암송하세요. 그리고 사도신경도 암송하고, 우리 예배, 예배 시간에 사도신경을 고백하잖아요. 신앙 고백. 그럼 그걸 음미하면서 고백하고, 그 음미하면서 고백하면 되게 분이 가라앉혀요. 하나님 만져주시거든요. 그리고 결론적으로 주기도문을 다 암송하고, 그 마음이 안정되고, 그래도 안 된다. 그때 폭발하세요. 그래도 안 듣습니다. 그죠? 근데 그런 거 안 해보고 폭발하니까 자꾸 문제를 거스르는 겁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실 노하기도 더디하시고, 이 하나님을 닮아야지요. <laughs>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 이 하나님을 닮아가는 건, 이 하나님 무시해버리고 그냥 주먹이 더 가까워, 법보다는 주먹이야 이러면서 내 하고 싶은 거 다 던져버리면 하나님은 노하기도 더디하고 참고 참는데 하나님 믿습니다 그러면서 뭘 믿는다는 거죠? 우리가 이 말씀을 깊이 보셔야 돼요. 그리고 절망 같은 상황에 빠졌을 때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거든요. 멸절하지 않는다. 근데 자기가 절망걸 같은 거 절망만 바라보고 달려갑니다. 하나님은 멸절하지 않는다는데 무시하는 겁니다. 이 일들을 늘 우리 마음판에 말씀을 새기는 훈련을 하셔야 돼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멸절하지 않으신다는 것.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일찍이 들어보지도 못한 새 일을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전 이스라엘이 그 사막에서 농사 짓고 사막에서 어장을 만들고, 보통 사람들이 그런 꿈을 꾸면 뭐라고 그러죠? 미친 그러잖아요. 미친 뭐 연놈이라고 그러죠. 그죠? 그래요. 그런데 미쳤다고 그랬는데 그 소리 들었는데 해내요. 이게 현대의 유대인들 그런 게 아니라 과거에도 그랬어요. 햇빛 쨍쨍하고 비 한 방울 안 떨어지는 그러한 날씨에 노아는 홍수가 온다고 배를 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그러겠어요? 정신 차려라. 할아버지가 아기를 낳겠다고 할머니하고 난리를 칩니다. 그러니까 그 미친 뭐가 막 나오지 않겠어요? 오늘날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도 하나님 그 말씀을 주는데 보통 사람들이 이게 합리적인 생각에 산, 산다고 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무시해버리고 미친 그 소리만 나오면 그냥 멈춰버리잖아요. 그래서 기적을 못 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약속의 말씀, 광야에 길이 생기고 사막에 강이 이른다.
하나님이 주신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주실까? 찾고 또 찾고 지혜를 구하고, 그러니까 그런 방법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영상에서 보셨듯이 어마어마한 농장이 만들어졌고 그 사막에 관상어를 키워서 물고기를 수출하는 수출국으로 들어갔습니다. 물 많은 곳에 사는 게 아니고 물이 없는 사막에서 그 일을 합니다. 새 일을 행하신 하나님, 자꾸 그걸 꿈꾸셔야 돼요. 우린 연약하죠. 약하지요. 앞길이 막 막히지요. 뭐 손에 잡히지 않잖아요. 깜깜하잖아요. 뭐 일을 했다가 안 되면 어떡하지? 두려움 속에 얼마나 많이 빠집니까? 이럴 때에 늘 말씀을 붙드셔야 돼요. 하나님은 내 이름을 위하여, 내 영광을 위하여 하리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게 저와 여러분의 신앙 삶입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 교인들에게 그랬어요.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 읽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무엇을 하든지 whatever, 그죠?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하라. 늘 물어보세요. 내가 이 일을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일까? 내가 화를 폭발하는 게 하나님을 기뻐하실까? 그럼 하나님 기뻐하시면은요, 그 화를 폭발해 하셔야 되잖아요. 불의를 향하여 빵 터뜨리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 거 생각 없이 막 하다 보니까 오히려 내가 불의를 행하게 되고 하나님 영광 가리게 되고 마귀만 좋은 일을 시키는 일들을 행하는 어리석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가 부여받았으면 우리는 늘 하나님 하시는 말씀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삶을 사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는 동안은 하나님을 크게 영화롭게 하고자 하는 몸부림이에요. 예, 그거 하는데 사실 인간적인 생각과 살아왔던 방법을 하기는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내 방법을 깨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찾으려니까 얼마나 힘듭니까? 육체를 깨는 게 쉬운가요? 자기 혼을 깨뜨리는 게 쉽지 않아요. 고집불통이잖아요. 하나님 그렇지 않아요. 완고하다. 이게 왜 고집이 많으냐? 이게 이제 우리 인간의 연약함을 말해주고 있는데, 이럴 때마다 늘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내려놓고 닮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자. 하나님은 결코 멸절시키지 않는다는 것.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내가 너를 풀무불로 시련하노라. 아니, 영광을 위해서 사는데 왜 이렇게 고난이 있고 고통이 있고 어렵습니까? 이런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여러분 그러시죠? 하나님 언제까지 나를 이런 고난 속에 빠뜨려 놓으시렵니까? 그럼 하나님 뭐라고 그럽니까? 멸절하지 않는다. 그런데 왜 이렇게 고난받습니까? 너를 풀무불로 시련하노라. 다듬는 거죠. 다듬어야 되잖아요. 그릇을 만들어야 복을 받을 수 있는 거죠. 말씀 보실래요? 이사야 사십팔 장 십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clears throat> 참고 기다리시고 멸절하지 않으신다고 하면서 오래 방치하시겠다는 뜻은 아닙니다. 끊임없이 간섭하고 관리한다는 거죠. 풀무불로 내가 연단하고 택했다. 끄집어내겠다. 여러분, 용광로 속에 들어가면 순도가 높은 금이 나오잖아요. 불이 강하면 강할수록 금은 불순물을 다 제거하고 순수한 금으로 나오는 거죠. 고난이 많으면 많을수록 하나님 은혜 속에 푹 잠깁니다. 인생 깊이도 그렇지 않나요? 가볍게 산 사람들하고 무게 있게 산 사람들하고 고난 속에서 막 허우적거리면서 이겨낸 사람, 사람들의 삶의 깊이가, 넓이가, 높이가 다릅니다. 말 한마디 한마디 품어내는 그 단어에 담겨있는 의미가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요. 결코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우연하게 그냥 내등 내팽개치고 그냥 한번 살아봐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우리 스스로는 우리의 불순물을 제거하기가 쉽지 않아요. 어렵습니다. 그러나 풀무불의 연단 같은 것을 경험하다 보면은 제거된다는 거죠. 욥이 그 고난 속에서 힘들고 어렵게 고통스럽게 막 지내다가 하나님 은혜를 체험하고 고백하는 말씀이 있잖아요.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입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내 가는 길을 주님이 다 알고 계시니까 멸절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믿는 백성들의 가정 절대로 망하게 두지 않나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부모가 있는 이상 자녀들은 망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일꾼들이 교회 공동체 있는 한 교회 공동체 망하지 않아요. 부러지져 기도하는 일꾼들이 정부 요원으로 또 국민들이 기도하면서 매달리는 나라는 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멸절시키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아신다는 겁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 단련이라는 거죠. 내가 단련한 후에는, 하나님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우리는 자꾸 순금만 바라봐요. 순금만. 금을 좋아하잖아요. 순금. 순금. 이 순금을 자꾸 찾는데 순금이 나오기까지는 뭐가 있지요? 단련하는 게 풀무불에서 어마어마한 불의 온도를 높여서 불순물을 다 제거한 후에 순금이 나오잖아요. 전 이 순금만 이렇게 딱 나오면은 이 순복음이 생각이 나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아, 순복음. 예. 이 이제 purify gospel이 아니고요. 이게 풀 가스펠이에요. 풀. 이걸 이제 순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원래는 충만한 복음이잖아요. 복음 그 자체. 복음 중에 복음. 하나님 말씀 그대로 믿고 따르자. 이게 순복음입니다. 근데 이걸 또 비아냥거리는 사람이 있어요. 뭐 순두부냐, 순참기름이냐 그러면서 별소리를 다 하는데, 그런 소리 백날 해도 전혀 흔들리지 않는 것은 복음 중에 복음이라. 너희들이 이 복음을 알아? 이러잖아요. 순금, 그죠? 그럼요. 이게 뭐 십팔 케이 이런 게 아니고 도금한 것도 아니고요. 순수한 금. 아, 이 금덩어리. 그건 단련한 후에 나오는 거고, 말씀 위에 말씀을 찾는 자들이 순복음의 신앙 아니겠어요? 말씀에 순종하는 거죠. 딴 거 없어요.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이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선포 한번 가는 거죠. 제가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했거든요. 천구백칠십칠 년 사월 십일 날 <clears throat> 그날 제가 부활절인데 예수님을 부정했다가 부활도 부정하고 다 했다가 그날 거듭났어요. 부활하신 주를 고백하고 여의도 그 광장에서 할렐루야 선포되는 찬양하는 그 속에 찾아주셨어요. 새벽 끝까지 간 것만 해도 벌써 하나님의 부르신 은혜 아니겠어요? 그러나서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계속 신앙생활 했거든요. 뭐 이리 처박히고 저리 처박히고 막 그러면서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그 원래는 제가 이제 경영학을 공부해서 돈 많이 벌어서 사업을 해서 돈 많이 벌어서 정치하려고 그랬어요. 내 가문을 살려내는. 이게 또 이 대구 출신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그 팀들과 올려서 정치하겠다고 막 그런 꿈을 꾸고 이제 서울 올라와서 공부하다가 꺾였는데요. 투병생활 하고 고통 중에 고통을 하고 칠 년간 투병생활 했던 거 아시잖아요. 결핵성 늑막염과 그다음에 결핵성 이 폐결핵이 있어가지고 그 결과로 제가 <coughs> 기관지가 약해서 이 기후만 변하면은 이 온도 차이가 있으면 이게 이 제 목이 막 약해져 가지고 강타를 해요. 그래서 늘 이게 기침이 저를 따라다닙니다. 그런 중에 하나의 부르심을 입었어요. 부르심을 입고 이제 아, 신학을 해야 되겠는데, 그 당시 보니까 우리 순복음 신학이 제대로 이렇게 정리가 안 돼 있었고 체계가 안 돼 있어서 다른 그 당시에 이제 교육부 인가가 나와 있는 대학을 찾아갔어요. 갔더니 순복음 출신이 왔다고 막 놀리는 거죠. 그래서 빨리 교단을 바꾸라. 네가 살 수 있는 거는 교단을 바꿔야 된다. 친구들이, 저를 아껴주는 친구들이 얼마나 저를 그냥 꼬드기는지 모릅니다. 뭐 이렇게 교회도 소개시켜주고 막 그러면서, 사실 그렇게 가면 편안하게 신학 공부도 할 수 있고 장학금도 얻을 수 있고 막 그렇게 일할 수도 있는데, 이런 지하에 저는 다 거절했어요. 무슨 소리냐. 야, 복음 중에 복음, 순복음을 버린단 말이에요? 복음 중에 복음, 왜 순복음을 버려? 안 갔어요. 그러고 나서 대학원을 또 이제 다른 대학원을 갔잖아요. 예, 감리교 대학원을 갔더니 또 거기는 또 이게 감리교가 크잖아요, 그죠? 큰 교회에 거기 사역자를 막 소개시켜주면서 그거 가라는 거지. 아, 앞길이 열린다 뭐 이러면서. 그래서 제가 그때는 기도해 봤어요. 정말 그런가? 그래서 제 마음에 와닿는 것은 이 순자예요, 순. 이걸 버려? 내가 여기에서 생명을 얻었는데 어떻게 내가 마음을 바꿔? 이 충견이라는 게 그러잖아요, 그죠? 한번 주인을 딱 정하면 안 바꾸죠. 물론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딱 정한 이상은 내가 여기에서 생명을 얻은 이 순복음 난 안 버린다, 이건. 그럼 이제 여태까지 오고 있어요. 또 독일 갔더니 독일에서도 또 그러고 있어요. 그냥 왜 그게 처박혀 있냐고. 처박혀 있는 것이 아니라 나는 그 속에서 참 기쁨을 누리고 행복을 누린다. 참 그 기쁨이 있어요. 그런 연단 속에서 제가 오순절 신앙의 뿌리를 내리고 오순절 신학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정리하고 있습니다.
순금을 만든다는 것은 연단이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신앙생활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간섭하지 않으셔서 그런 게 아니고, 나를 무시해서 그러신 게 아니고, 나를 버려서 그러신 게 아니고 훈련하시는 거예요. 풀무불에 훈련한 후에, 연단한 후에 순금이 되어 나오리라. 정금같이 나오리라. 이걸 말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위로해죠. 고난 중에도 이런 위로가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격려를 받으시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믿음으로 잘 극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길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달려갑니다. 우리의 생각을 고쳐주시고 우리의 말을 고쳐주시고 우리의 삶을 고쳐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주님의 귀한 일꾼들의 삶에 되게 도와주시며 먹든지 마시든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행하는 일꾼들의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은혜에 감사하여 예물 드립니다. 물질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고 하였사오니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나라에 있기에 믿음으로 예물 드립니다. 손길 축복해 주시고 은혜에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렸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